그리고 하우스텐보스에서 우리 일박 이일 동안 잠자면서 구경했어요. 음, 테디베어 뮤지엄도 있었고, 그래서 범찬 책도 읽었죠? 음, 동물책. 음, 그리고 배도 탔어. 저렇게 배 타고 가면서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풍경을 봤어요.
음, 네,
음, 와, 저 쇼도 봤지.
뭐,
어, 범찬 쇼 열심히 봤어. 수상스키 타는 거. 짠! 그리고 저렇게 우산에 불이 번쩍번쩍. 어, 어제 멋졌어요? 어, 멋졌어?
네,
오, 저기 밤에 멋지게, 우와, 경치가 정말 멋졌지.
네,
범찬이 밤에도, 어, 공룡도 있었고, 배 타고 가다 본 거지, 이거는?
네, 네,
우와, 배 타고 가는데 바닥에, 어, 물속에서 불도 들어오고, 분수쇼도 있었어.
음, 네, 네,
와.
네,
어, 그리고 밤에 이렇게 배 타고 내려오고, 엘이디들이 번쩍번쩍.
네,
어, 그리고 이런 풍경들도 보고, 전, 아유, 토끼 타고, 미피 타고 재밌게 웃고 있어요.
네,
어, 엄마랑 미피 시소도 타고, 우리 가족 기념 촬영도 여기저기서 했어요. 트리가이 뮤지엄도 갔어요. 음.
네,
아, 낮에 보니까 우산 풍경이 다르네. 범찬 풍차 봤어? 풍차 돌아가는 거?
네,
어, 자, 후쿠오카 공항 이제 다시 한국으로. 이제 여름방학 끝났네.
네,
<laughs> 어, 어, 비행기 타고 대구로 와가지고, 응?
네,
돌아왔어요. 범찬이의 방학 이야기 끝. 좋았어요?
네.